얼마 전에 라벤더 시럽을 구매해둬서 라벤더 시럽과 라임을 넣어서 향긋하게 한 잔 만들어봤어요. 라임을 적당히 썰어서 넣은 후에 설탕과 함께 으깨줍니다. 민트를 넣고 muddling해줍니다. 럼 일 온스, 라벤더 시럽 일 점 오 온스, 얼음을 넣고 shaking해줍니다. 잔에 strainer로 걸러서 붓고 잘게 부순 얼음을 넣어줍니다. 탄산수로 채워줍니다. 라벤더 시럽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향이 좀 약해서 마지막에 생 라벤더 줄기를 한 가닥 넣었어요. 라벤더의 향긋함이 살짝 느껴지는 깔끔한 모히토 맛인데 여기에 설탕을 더 추가해서 달게